입양을 하려고 돌아온 게 아니라 바로 깡을 하러 돌아왔습니다. 상자깡. 일단 이거 먼저 까보겠습니다. 네, 이거 이름은 일반, 아, 잠만요. 죄송합니다. 잠만요. 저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다고요. 잠깐만요. 이거 먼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이 지금 또 뭐야? 아, 참. 이거, 이거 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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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. 하다가 또 거래가 되겠는걸? 아유, 참. 일단 먼저 이걸 먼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어볼게요. 과연? 어? 레전더리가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요. 어, 어디지? 안 나왔는데? 어, 어, 그렇군요. 그 다음은 조랑말 상자입니다. 뭐가 나올까요? 열어봅시다! 셔틀랜드 조랑말 짙은 갈색이래요. 그 다음도 열어봅시다. 간다! 와우, 또 똑같은 애가 나왔어요? 박수! 와, 나 운발 진짜 안 좋다. 다음 할로윈 병아리 상자. 와우. 와우, 좀비 병아리 왔다. 그 다음 열어봅니다. Yes. 호! 유령 병아리가 나왔네요. 얘는 울트라 레어템이라고 합니다. 역시 좋은 거군. 넌 나의 부하가 되어. 자, 어쨌든 이렇게 깡을 해보았는데요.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안녕!